Hello, 서울 신라호텔에 나들이 왔어요. 가까운 지인들과 오랜만에 서울 신라호텔 아리아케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. 전날 급히 예약했는데 다행히 자리는 있었지만 창가 자리는 이미 꽉 찼더라고요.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아리아케의 여름 한정 런치 코스예요. 첫 번째는 모즈쿠와 전복 초회인데요. 상큼한 식초 베이스에 해조류와 전복을 얹은 입맛을 돋우는 스타터였어요. 두 번째는 백합 맑은 국. 은은한 향의 백합뿌리가 들어간 전통 일본풍 스프로 국물이 깊으면서도 깔끔했어요. 세 번째는 3종 전채. 제가 좋아하는 우니가 나와 맛있었지만 우니의 향을 느끼기엔 양이 조금 아쉬웠어요. 네 번째는 제철 사시미. 이날 나온 사시미는 참치뱃살, 전갱이, 도미, 광어 지느러미와 방어가 나왔고요. 숙성이 잘 된 사시미들이 쫄깃하고 참 맛있더라고요. 다섯 번째는 솔치 가라아게. 어느 정도 간이 되어 있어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담백한 것이 맛있었고요. 소금을 살짝 찍어 먹는 것도 매력이 있었어요. 여섯 번째는 제주식 물회. 시원하고 새콤한 국물에 채소와 회가 잘 어우러져 여름 한정 코스에 잘 맞았어요. 일곱 번째로는 우나기 솥밥 또는 셰프 특선 스시. 우나기 솥밥을 선택한 제 지인이 평소엔 밥을 좀 남기는 편인데 이 솥밥은 밥 자체가 너무 맛있다면서 남김없이 다 먹더라고요. 셰프 특선 스시로는 중뱃살과 도미, 광어, 아카미, 그리고 전갱이가 나왔는데요. 위의 세 점과는 달리 아카미는 살짝 아쉬웠고요. 전갱이는 훈연향이 잘 배어 의외로 정말 맛있었어요. 마지막으로 나온 향긋하고 산뜻한 그린티와 비파 셔벗을 끝으로 가까운 동생들과 함께한 즐거운 식사에 감사하며 thank you 빠빠이!